붙은 상황. 왼손 바디!
아, 보디 맞았어요.
한 번 더 바디. 어퍼 들어갔어요. 바디.
아, 보디.
윤철우.
홍코너의 윤철우 선수 한국 랭킹 1위입니다.
이우민.
네, 청코너의 이우민 선수고요. 한국 랭킹 2위입니다.
이 경기의 주심은
장의 기운이 좋은가 봐요. 선수들이 클린치 한번 없이 전부 다 이렇게 파이팅이 넘치게 시합을 하게 만들어주네요.
그렇습니다. 강원도 태백시, 강원 태백시 고원체육 붙은 상황 떨어졌고 잽. 윤철우 바디! 이우민 바디.
레프트 잽에
민. 오른손 레프트 훅. 어퍼 훅.
아, 라이트 훅 쇼트 좋았습니다.
라이트 훅 들어갔어요.
연습 많이 했네요. 4개가 나가줘야 맞는 거죠.
네. 오른손 들어갔어요.
오, 윤철우 선수 라이트. 오, 좋았어요.
이우민 충격 있습니다. 왼손까지 넣어주는 윤철우. 이렇게 시작과 함께 계속해서 몰아붙이는 윤철우고요. 하지만 기죽지 않고 양손으로 왼손 오른손 크게 훅 가져왔고 어퍼 바디 왼손 어퍼.
쇼트 아파같이 효자네요. 잘 들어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 반면에 또 윤철우
네, 이렇게 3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제3회전
시작과 함께 이우민 선수가 어퍼 크게 한번 가봤고요. 왼손
오, 왼손 좋아요. 아, 콤비네이션 좋아요.
하나 둘 셋 연타가 나갔고요. 이우민 앞손 사용하면서 윤철우 왼손 왼손 어퍼 바디
아, 쇼트 좋아요. 좋고.
개의치 않는 윤철우. 오른손 크게 한번 가봤는데 붙은 상황. 왼손 바디 한 번 더 바디.
아, 보디 맞았어요.
서로 왔었고요.
아, 윤철우 선수 한 방씩 좋은 게 들어가요.
그렇습니다. 서로 한 대씩 주고 받아주고 있고요. 왼손 잽 들어갔어요. 어퍼 들어갔어요. 바디
아, 보디. 아, 바디 좋았어요.
바디.
바로 응수하네요 또 이우민 선수.
이우민 선수 멈추지 않고 왼손 하나 둘 왼손 연타.
아, 왼손 더블 좋았어요.
왼손 어퍼 들어갔어요. 바디. 이우민 왼손 어퍼 들어갔어요.
어퍼컷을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윤철우 선수는 빠꾸가 없어요.
왼손 연속 바디.
아, 후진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예.
뒤로 가는 모습 보여주고 연속!
아, 위치 바꾸고 공격합니다. 이우민 선수. 오!
계속해서 연속으로 부어주고 있는 이우민.
쇼트 잘 배웠어요. 쇼트 잘 치네요. 예.
윤철우 타격이 5라운드라는 게 무색할 정도로 두 선수 모두 지친 모습이 많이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왼손 바디.
오늘 시합 너무 재밌습니다.
그에 비해 어떤 공격에도 뒤지지 않는 윤철우 선수 계속 밀어주고 있고요. 왼손 바디. 이우민 선수와 윤철우 선수, 윤철우와 이우민의 6라운드 시작됐습니다. 한국 랭킹 1위와 한국 랭킹 2위 앞손 사용하는 이우민
아, 이우민이 항상 초반에 한 번씩 좋은 주먹이 터져요.
연출되고 있습니다. 네, 왼손
아우, 좋았습니다.
밀어붙이는 윤철우. 바디와 오른손 섞고요. 잽, 스트레이트.
아, 레프트 훅 컸어요.
왼손 훅 컸어요. 가드가 있었지만 충격이 있을 것 같습니다. 클린치 밀어내면서 왼손 바디 크로스 바디 왼손 윤철우고요.
그냥 랭킹 1위가 아닙니다.
끊임없이 공격하는 이우민 밀어내면서 어퍼 훅 하나 둘 셋.
네, 싸움입니다.
제8회전
지금 현재로서는.
맞습니다. 시작하자마자 퍼붓는 이우민.
또 초반에 또 이우민 선수가 퍼붓지 않습니까?
네, 왼손 허용하고 있어요.
저렇게 초반에 퍼부으면 참 그게 걱정입니다.
왼손 들어갔어. 어퍼 어퍼
아, 쇼트 공격이 쪽으로 나가는
오른손 어퍼. 네, 왼손 훅
레프트 훅 좋았어요. 저 짧은 곳, 야,
하나 둘 셋 넷. 바디 서로 바디 주고받았던.
나면 시합 끝나고 화장실 가서 소변을 보면 오줌이 새까맣습니다.
왜 그런 거죠?
너무 피곤하고 피로해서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그런 시합 한번 해봤는데
네, 윤철우 선수의 기세가 꺾이지 않습니다. 이우민 선수가 연속으로 왼손 어퍼 3번, 오른손 어퍼, 왼손 둘 했습니다.
또 폭격이 시작되네요.
9라운드에 앞서 네, 박수가 나왔고요.
폭격이 시작됐습니다.
이우민 선수 시작됐습니다. 난타 왼손 오른손 번갈아 가면서
아유, 밀리지 않아요. 밀리지 않아요.
왼손 추격 있어요.
밀리지 않습니다. 이우민 씨 마음 먹고 나왔어요.
왼손 바디,
밀리지 않아요.
양손 어퍼 바디
마음 먹고 나왔어요. 밀리지 않아요.
계속 허용하는 윤철우. 하지만 밀리지 않습니다.
이야,
공격은 허용하지만 밀리지 않은 윤철우.
지금. 오, 레프트!
충격 있습니다.
와!
없이 달라붙습니다. 이 정도면 그렇습니다.
좀비라기보다 인간 거머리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
다 쏟아부어야 돼요.
거리를 벌리고 있는 이우민. 하지만 금세 좁히는 윤철우.
아랑곳하지 않게 또 들어갑니다.
네,
윤철우 대단합니다.
네. 원투 오른손 훅 가져가 봤던
아, 쇼트 저 맞으면 저
왼손 훅 연속으로 오른손 훅 오른손 스트레이트. 이제 곧 결과가 발표되겠습니다.
경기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지켜보시죠.
부심 조성철 99대 93, 부심 박영복 98대 94, 부심 권일 94대 90, 97대 94. 이 경기는 3대 0 심판 전원 일치로 청코너 최승곤 KO복싱 이우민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
만장일치.
이우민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새로운
역시 예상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웰터급 한국 챔피언이 탄생했습니다. 이우민 선수가 윤철우 선수를 이겨내고
이 경기의 승자에게는 태백시장 이상훈님께서 트로피를 수여하겠습니다.
새로운 챔피언이 탄생했습니다. 누릴 수 있는 영광이죠. 벨트를 착용했습니다. 김정범 위원께서 굉장히 흐뭇한 표정으로 바라보고 계시는데요.
새로운 시작이니까요.
맞습니다.